그렇지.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. 골프 구력이 짧은데도 스윙은 네가 아주 좋아. 너 지금 골프 친 지가 얼마나 되냐?
이제 이제 거의 일 년 됐어요.
이제 일 년 됐냐?
네, 한 십 개월 정도.
그렇지. 근데 여기 온 지가
이제 두 달, 세 달 차죠, 이제.
세 달째. 세 달째 엠비케이 아카데미에서 하고 있는 우리 윤재현 학생. 고등학교 삼 학년. 골프는 늦게 시작했지만은 아주 스윙의 모습이 탄탄하고 기본기가 철저하게 잘 돼 있어요. 윤재현. 몸의 중심에서 바깥을 통제. 그러니까 몸의 중심에서 바깥을 통제한다. 어, 하체 골반 회전. 시퀀스가 딱 순서가 맞아야 돼. 그 네가 내려올 때 클럽이 어떻게 된다고? 천천히 내려와 봐. 내려올 때 손이 조금 약간 풀리면서 손목이 scooping 되듯이 살짝 걷어 올린 것을 어, 그냥 끌고 온다.
좀 더 눌려가지고.
어, 어, 왼손이 약간 보잉 동작 하는 거 보여줘봐. 왼손이 어떻게 하라? 그렇지. 그 왼손 그 느낌. 그렇게 어, 손을 그렇게 눕혀준다는 느낌. 왼손을 그렇게 약간 가만 누른다? 그렇지. 왼손을 그렇지. 그 느낌, 약간 그 느낌. 다시 한번 보여줘봐. 이렇게 손을 왼손, 어, 왼손등이 그렇게 어, 그런 느낌으로 온다라는 생각. 그래야 슬라이스가 안 나. 그를 그렇게 해야 디로프트, 로프트를 줄이면서 공을 치는 거야. 모든 임팩트 순간은 그렇게 해야지. 임팩트 때 오히려 공을 로프트를 띄워 치면 공이 힘을 못 받아. 뜨기만 떠. 그렇지? 네, 지금 시간은 그렇게. Good. 우리 윤재현. 자, 한번 샷 보여줘봐. 그렇지. 자.